어쩌다 대한민국이 이 지경이 됐을까요? 지난 2020년 4.15 총선에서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대적으로 부정선거가 저질러졌다는 수많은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죠. 그리고 2020년 6월부터 강남역 5번 출구 앞에서 시위가 시작됐습니다. 4.15 총선이 부정선거라는 black umbrella 시위였습니다. 민경욱 의원이 시위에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장소가 강남역 10번 출구로 바뀌었죠. 황교안 전 총리도 참석했습니다. 여러 시민단체들이 참가하기 시작했죠. 장소는 강남역 11번 출구로 옮겨졌습니다. 단순한 시위에서 대규모 집회로 바뀌었죠. 그리고 부방대가 만들어졌습니다. 부정선거를 알리고 감시하는 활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2022년 대선에서는 0.7% 차이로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중앙선관위가 노골적으로 부정선거를 했지만 계산착오로 정권이 바뀌었다고 말들을 합니다. 이 정도면 중앙선관위가 정신을 차려야 하는데 오히려 더 심해졌습니다. 황교안 총리나 민경욱 의원, 부방대를 음모론자로 몰아가며 대놓고 부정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대법관이 중앙선관위원장을 겸직해서 그렇겠지만 대법원까지 합세해서 부정선거 관련 재판을 일괄 기각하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중앙선관위도 실수였다고 말합니다. 대법원이 인정해 줬으니 상관없다고 합니다. 대법원까지 같은 편이 되어 불법을 저지르는 게 뻔한데도 이상한 소리만 합니다. 마치 그래 부정선거다 너희들이 어쩔래 라는 뻔뻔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도 중앙선관위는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대놓고 불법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투표용지가 투표소 밖으로 돌아다니고 우편투표 봉투에는 이미 기호 1번 이재명이 찍힌 투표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도 선관위는 자작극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로 투표 참관인을 범죄자 취급하다가 고발당했습니다. 선거관리원이 사전투표소를 여러 번 드나들며 투표를 합니다. 중국인들이 대거 입국해서 투표했다는 무서운 소문도 돕니다. 이런 판에 중앙선관위 사무총장 김용빈이라는 자는 황교안 후보와 부방대를 고발했다니 적반하장도 이런 적반하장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이 모든 부정선거의 원흉인 노태악이라는 자는 갑자기 선거 결과를 받아들여 달라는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사람이 자기 잘못을 감추려고 하는 것은 그것이 잘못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자도 과이불개 시위과의라, 잘못을 알고도 고치지